안녕하세요 여러분, 정 많은 선생님 정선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박셀바이오입니다. 어, 여러분 이게 웬일인가요? 혈액암 치료제 중단에 박셀바이오 주가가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팔월 십칠일, 자, 이날이죠. 이날 우리 여러분들께 매도하시라고, 자, 일동제약과 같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자, 제가 왜 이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도 타점 잡는 방법을 설명드렸는데, 자, 증거 영상 먼저 보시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집중하세요 여러분. 제가 차트 하나 보여드릴 건데, 네, 일동제약입니다. 네, 일동제약. 어, 일동제약은요, 경구용 치료제 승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 기대감 하나로 세력들의 수급이 단기적으로 몰리면서 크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인데요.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가도 시초가 이탈이 나오고 난 다음 날이죠. 자, 이날입니다. 자, 이날에 치료제 승인 보류, 네, 보류라는 이 기사로 갑작스럽게 급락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 이겁니다. 세력들은 이미 일동제약 승인 보류가 나올 것을 예상을 하고, 자, 이날에 빠져나갔어요. 어, 세력들이 빠져나가고 난 다음에 치료제 승인 보류라는 이슈가 터졌습니다. 네, 이미 알고 세력들은 나갔어요. 어, 세력들이 나가기 전에 시그널이 보였는데, 자, 요겁니다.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을 해주었죠. 시가가 오만 구천삼백 원이고요. 종가는 오만 삼천사백 원이에요. 네, 이날 당일 시초가 종가 이탈이 나오면서 음봉이 나왔어요. 네, 요런 모습이 바로 세력들이 나가기 전에 나오는 시그널이거든요. 이런 모습이 나와준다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세력들이 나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도 매도를 딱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제 영상 보셨죠? 제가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네, 일동제약 역시 치료제 승인 보류라는 이슈로 급락이 나왔는데, 이 이슈가 나오기 전, 자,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세력들이 매도하는 시점을 저희가 알 수 있었고, 자, 그렇기 때문에 박셀바이오 역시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으니까, 자, 우리 여러분들은 이날 매도 무조건 하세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아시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팔월 십칠일 매도하셨더라면 이런 급락 겪지 않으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 바이오 기업들은요, 미래 성장성이라는 기대감, 그러니까 꿈을 먹고 사는 업종이다 보니까 신약 개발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 한 가지만으로도 주가는 말도 안 되게 큰 상승, 어마무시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러다가도 일동제약처럼 박셀바이오처럼, 자, 어느 날 갑자기 치료제 승인 보류, 중단, 실패, 자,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면요, 한순간 급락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뭐라고 했어요? 자, 세력들이 이런 이슈를 먼저 알아채고 자, 이슈 터지기 전에 물량을 던지죠. 자, 정말 다행히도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기 전에 시그널이 나오는데, 자, 우리는 이 시그널을 보면서 함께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다면 우리 여러분들 절대 당하지 않아요. 자, 정말 중요한 꿀팁입니다. 이 매매 기법은요, 제가 증권사 다닐 때 사용했던 현재 직원들도 사용하고 있는 매매 기법이니까요. 자, 여러분 꼭 외워가세요. 꼭 배워가시고요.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상승이 쭉쭉쭉쭉 잘 나와주다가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죠. 이 말이 뭐냐? 자, 보시면요. 어, 시가가 구만 오천사백 원이죠. 종가는 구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을 했어요. 네, 그러면서 음봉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 나와준다면 우리 여러분들은 세력들이 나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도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혹시라도 나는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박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자료를 잘 만들어 놨으니까요. 자료 읽어보시면 머릿속에 쏙쏙 들어올 겁니다. 어, 그 외에도 제가 매매 기법들을 틈틈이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주식 공부하시기 매우 좋아요. 어, 그래도 나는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수, 매도 사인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여러분들은 카톡 확인과 문자 확인만 잘 해주시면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 자, 그럼 차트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하염없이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자, 다시 한번 단기적으로 상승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구월 일일, 자, 간암치료제 임상 이상 결과를 발표한다라고 밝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임상 이상에 대한 기대감, 다시 한번 이 기대감으로 십만 원 돌파 상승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오는 구간을 다시 한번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어, 하지만 이번에도 뚜껑이 열리고 나면 그 결과가 실망스러운 결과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자, 이런 음봉이 다시 한번 나와준다면 뭐를 해라? 네, 맞습니다. 매도를 하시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시고요. 타점을 잘 못 잡겠다, 나는 자신이 없어요. 자, 매매 기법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어, 걱정하시지 마시고 상단 전화번호로 박셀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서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 무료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으시고 대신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는요, 박셀바이오의 더 자세한 차트 분석 들어갈 텐데, 자, 그 전에 오늘 제 계좌 잠깐 보시고 내용 이어나갈게요. 자, 여기서 잠깐 오늘 정선생은 어떤 종목 매수했는지 궁금하시죠? 살짝 보고 가실 텐데요. 저는요, 수익이 있는 날만 계좌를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종목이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믿고 오셔도 좋습니다. 오늘 계좌 보시면 에이치엘비 사십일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조광 아이엘아이, 자, 엊그저께 매수 들어갔어요. 십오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중장기로 보고 있는 종목인데 현재 이십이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자, 그리고 피코그램. 자, 피코그램은요, 무상증자를 발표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으로 현재 상승이 나오는 종목인데 현재 백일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어, 그런데 앞전에 제가 칠월 이십구일이죠. 하루 만에 오십일 퍼센트 수익 실현을 하고, 자, 다시 한번 이 차 매수 들어가서 현재 백일 퍼센트 수익 중인 겁니다. 자, 단기간 정말 좋은 수익 보여주고 있어요. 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범한퓨얼셀은 어제 매수 들어갔어요. 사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제가 최근에 정말 무상증자 관련주로 정말 좋은 수익 많이 났었잖아요. 네, 지투파워 일 차 매수 들어가서 육십일 퍼센트 수익 실현하고, 자, 이 차 매수 들어가서 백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했어요. 자, 그리고 모아데이터 같은 경우 구십칠 퍼센트, 그리고 조광 아이엘아이 백오십팔 퍼센트, 그리고 공구우먼이 엄청났었는데, 자, 무려 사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네, 엄청나죠, 여러분. 자, 이렇게 무상증자 힘이, 자, 이렇게나 강합니다. 어마무시한데, 어, 무상증자를 발표한 기업들은요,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아주시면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찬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라고, 자, 무조건 관심 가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정선생 계좌 오늘도 수익률 괜찮죠? 이렇게 수익률이 좋다 보니까 오, 저거 어떻게 된 거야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증권사에서 팔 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십 년 이상 주식을 해왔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 대한 많은 노하우와 매매 기법들이 있겠죠. 그리고 증권사 아이알 담당자분들과도 친분이 많기 때문에 빠른 정보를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계좌 보시는 것처럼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낼 수가 없네요. 제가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께도 매수, 매도 사인 다 드리면서 다 함께 우리 여러분들과 수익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카톡 이용이 편하시면 카톡, 자, 문자가 편하시면 문자라고 적어서 제 휴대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 무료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너무 간단하죠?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니까 여러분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요. 우선 문자 보내주시고 많은 정보 많이 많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박셀바이오 설명드릴 거고요. 제가 앞에서는 매도 타점, 자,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는 시점을 알 수가 있다. 자, 당일 시조가 종가로 이탈하는 이런 음봉이 나와준다면 세력들이 매도하는구나 라고 의심을 하시면서 물량 던지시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여러분, 현재 시장은요, 유동성 자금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자, 이렇게 상승 흐름이 막히는 구간이 온다면 일단 수익 실현하시고 재차 밑에서 재매수하시면서 주식수를 늘려가시는 단타매매 전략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해되시죠? 어, 현재 박셀바이오는 현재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다음 재료가 있죠. 다음 재료 뭐라고 했어요? 구월 일일 간암치료제 임상 이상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 임상 이상 결과가 긍정적일 것이다 라는 이 기대감으로 단기 상승이 다시 한번 나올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박셀바이오에 물려 있으신 분들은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되시겠죠. 그리고 또다시 뚜껑이 열리기 전에 자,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자, 그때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으시고 빠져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어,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속상해 하시지 마세요. 어, 지금 바뀌었네요. 양봉으로 지금 바뀌었는데 자, 그랬듯이 다행히도 좋은 재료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너무 속상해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 시장은요, 유동성 자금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이 정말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전화번호로 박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을 다 잡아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중요한 건 무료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절대, 네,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증권사에서 팔 년 정도 근무를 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증권사 아이알 담당자분들과도 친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정보를 빠르게 받을 수가 있죠. 네, 주식은 정보 싸움입니다. 누가 먼저 정확하고 빠른 정보를 받아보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잡냐. 자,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주식을 십 년 이상 해왔기 때문에 많은 매매 기법, 노하우들을 알고 있겠죠. 그래서 제가 앞에서도 계좌를 보여드렸는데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문자 주시면서 도움을 한번 받아보세요. 자, 여러분 혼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혼자 고민하셔도 머리만 아파요. 답 안 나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면서 어, 저와 함께 어, 좋은 계좌 만들어 가시면서 매매 기법들도 틈틈이 알려드리니까 공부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무료니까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서 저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